모르겠어. 넌 어떻게 됐어? 아, 이번 면접도 망칠 것 같아. 어?
아빠가 보낸 선물 받았지? 거울을 열어봐. 요즘 면접 준비한다고 얼굴이 많이 까칠해졌더라. 그리고 가운데 서랍도 열어보렴. 바쁘다고 끼니 거르지 말고. 마지막으로 아래쪽 서랍을 열어보렴. 너 어릴 때 기억나니? 아빠 껌딱지였던 거. 언제 이렇게 쑥쑥 컸는지. <laughs>
아빠, 이게 다 뭐야? 언제 준비했어? 완전 마음에 들어, 진짜. 너무 이뻐. 역시 아빠뿐이야. 완전 내 스타일이야. 꼭 면접 붙을게. 고마워, 아빠.
갖고 싶은 여배우 파우더룸. 갖고 싶은 한샘 파우더 붙박이장 뷰티크. 화사한 매트 화이트부터 트렌디한 매트 그레이 컬러까지. 올인원 한샘 파우더 붙박이장 뷰티크.